진짜.
이리 와.
이번엔 내가 줄 거다.
빨리 와.
뭐야?
아빠 기술 들어간다.
아.
레슬링 기술.
아빠, 녹색이 기술 떠야죠.
독수리 뭐?
독수리 기술.
독수리 기술이 뭔데?
여기 있는 그거.
덤벼. 이리 와. 안녕하십니까, 와몰TV 또 돌아왔습니다. 어제 제가 영상을 못 올렸죠. 이런저런 일 때문에 바쁘기도 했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 미니카라는 게요, 미니카를 만들고 하는 것도 물론 재미가 있지만 미니카를 만드는 도구를 만드는 재미도 있거든요. 이해하시나요? 저는 그런 데에서 조금 이렇게 메리트도 많이 느끼거든요. 그 말이 곧 무슨 말이냐면, 제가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제 만든 거. 자, 여기 보시면 어제 이게 이제 컴퓨터 파워인데요. 자, 그냥 일반 컴퓨터 파워입니다. 중고고요. 저는 이제 직업 특성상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파워를 개조를 좀 했습니다. 어떻게 개조를 했냐면 3014 모터런이죠. 그 다음에 요런 충전기, 여러 가지들이 12V 전기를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딱 요 파워에 요 노란 선 조합이, 요 파워의 노란 선 조합이 12V 출력을 내준다는 거죠. 그래서 요 선 작업을 좀 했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연결을 하는 거냐면 그냥 여기다 연결해 주시면 돼요. 빨간색은 빨간색에다가 딱 연결하면 삐리링 들어왔죠. 오, 12V가 바로 연결이 됐습니다. 요것도 연결된 상태고요. 요런 것도 이런 충전기 바로 거치지 않고 여기다 연결해서 여기다 바로 꽂아줘도 된다는 거죠. 짠! 바로 꽂아주면 자, 바로 충전이 진행이 된다는 거죠. 다이렉트로 진행이 됩니다. 요렇게 세팅을 해주고 나니까 아주 쓸모가 많아졌어요. 바닥에도 구멍이 뚫려 있어서 요렇게 딱 넣어주면 요런 거 이렇게 올려놓고 하기도 좋고요. 울트라맷은 지금 따로 전원을 끼워줘야 되더라고요. 요거는. 그 다음에 3014 굴릴 수 있고 울트라맷 굴릴 수 있고 충전기 바로 연결할 수 있고요. 아직 이게 뭐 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더 연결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모터런도 바로 연결이 가능하죠. 뿅, 뿅, 삐삐삐삐삐삐 바로 연결이 되죠. 이 스펙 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냥 제 나름대로 신경을 썼다고 할 수 있는 건 이 멀티탭을 달아줬다는 거고요. 파워 서플라이 개조를 해서 컴퓨터용 power supply 개조해서 달아줬다는 거. 이거 그냥 모터랑 기계들 올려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전기가 없을 때 12V를 출력을 해주는 겁니다. 대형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배터리를 충전하면서 요거까지 같이 충전을 일단은 평소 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전기가 없는 데 가서는 요걸로 12V로 이제 배터리 충전이 가능하고요. 뭐 그런 거 정도. 모터, 그 다음에 모터 길들일 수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잡다한 도구들, 뭐 요 정도 그냥 턱턱 끼워 놨을 뿐, 뭐 딱히 그렇게 막 큰 기술을 요구한 건 아닙니다. 근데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비주얼도 왠지 복잡해 보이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참 마음에 들어요. 이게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 이 가게를 벗어나게 되면은 조금 들고 다니기가 조금 애매하다는 거. 요거를 만약에 어디 이동만 할 수 있다 그러면 상당히 괜찮은, 여기다가 와몰TV 아주 크게 적어가지고, 그죠? 와몰TV 거라고 엄청 티를 내고 다니는 거죠. 요런 거는 이제 이케아 거, 바구니는 이케아 거 그냥 달아주면 되고요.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거. 지금 현재 카메라 배터리 충전 중이고요. 멀티 통합 시스템이죠. 파워 스테이션, 멀티 통합 파워 스테이션. 여기다가 연결을 하면, 자, 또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제품, 이게 이제 배터리 홀더인데요. 요런 제품을 요런 거 이용해서 여기다 이렇게 딱 장착을 해주면 한 번에 7개씩 충전이 막 되죠. 은근히 그 기록전 같은 거 할 때는 그 완충된 배터리가 계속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충전된 거 또 빼서 바로 또 기록 도전하고 거기서 또 수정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배터리를 충전되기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근데 이제 요런 거 딱 하나 있으면 이제 그런 거 없이 바로바로 그냥 남들 한 번, 두 번 굴릴 때 난 10번씩 굴려버리는 거예요. 차가 망가지겠죠. 자, 이제 지난 시간에 예고했던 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그죠? 우리 와스 주니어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와스 주니어라고 하기도 조금 애매해요. 지금 와스랑 섞여버려서. 아, 이 녀석이죠. 엄청 고민도 많이 했고요. 여러 가지 그냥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 좀 많이 바꿨습니다. 트랙 상황 자체가 일단은 100% 대회 트랙을 재현한 건 아니었고요. 간이 트랙이었습니다. 간이 트랙. 메롱이라고 불리는 그 부분도 대회 트랙에서는 조금 더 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회를 출전을 하기 위해서 거기다 세팅을 한 건 아니고요. 대회 트랙이랑 비슷한 아주 큰 트랙에서 굴려보고 싶어서 간 거기 때문에 일단은 거기다가 세팅을 맞췄습니다. 맞추다 보니까 브레이크 파츠가 꼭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파츠를 사용을 했어요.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트랙 상황에 따라서 자동차의 그 모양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디지털 코스가 많다 그러면 이런 것도 보강을 해줘야 되고요. 비거리를 좀 짧게 가야 된다 그러면 뭐 이런 브레이크도 꼭 달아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차가 좀 뭐 어떻게 많이 튄다, 뭐 점프하는 코스가 너무 높다. 가장 안정적인 차를 만드는 거는 그 트랙에 맞추는 거지, 그냥 내가 이 차는 무조건 완벽해 이런 건 아니에요. 이렇게 세팅이 바뀌었습니다. 가장 많이 바뀐 거는 거기가 일단은 여기보다 이 태동연구소보다 디지털 코스가 많았기 때문에 830으로 일단 바꿔줬고요. 여기가 거의 막 까지고 엄청 막 너덜너덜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래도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830 바꿔줬고요. 롤러 위치 위아래 조금 바꿔줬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풀 카울 사용해줬고요. 가장 크게 바뀐 게 뭐냐면 이 앞에 고무줄을 뺐습니다. 자, 고무줄을 왜 뺐을까요? 이 고무줄 때문이었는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으나 고무줄을 착용하고 있을 때는 이 카울이 행잉이 이 지지대에 딱 붙지 않고 이렇게 살짝 떠 있었거든요. 평소에 살짝 떠 있다가 누르면 내려가고 또 살짝 떠 있고 요런 세팅이었는데, 대회 트랙을 보니까 이게 2단 점프더라고요. 그러니까 높이가 이거의 2배라는 뜻이죠. 슬로프가 하나가 있고 그 위에 슬로프가 하나 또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2단 점프를 한꺼번에 떨어져야 되는 아주 가파른 코스가 있었어요. 그 코스 같은 경우에는 그 코스에서 계속 이탈하는 이유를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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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이게 점프가 너무 높을 때는 이게 이렇게 너무 출렁거리는 것 자체가 역효과가 난다는 결론을 내리고 고무줄을 뺐습니다. 고무줄을 빼고 나니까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줬어요. 이것 때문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애매하지만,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일단은 요걸 빼고 난 다음에 주행이 엄청 안정적으로 변했습니다. 와스 2.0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겠다고 만들어 놓은 샤시 갈이까지. 샤시 갈이를 한 이유는 정말 단순합니다. 어떤 분들은 제 와스 주니어를 보고 만들어서 뭐 앞 범퍼, 앞 저기 FMA 앞 범퍼가 깨졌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우리 이게 원래 와스 주니어 그 샤시거든요. 깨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샤시가 깨져서 교체를 한 게 아니라 이유는 정말 단순했습니다. 요 브레이크 파츠를 이미 장착을 해놨는데요. 뒷범퍼나 이 풀 카울이나 이런 것들이 이미 세팅을 제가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행잉만 딱 바꿔 끼우면 차가 한 대가 완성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에이, 지 시간도 없고 빨리 결과는 보고 싶고 해서 급한 마음에 요걸로 교체를 한 거죠. 아직 멀쩡합니다. 요거. 또 다른 트랙에 가면 또 세팅이 또 바뀌어야 될 수도 있어요. 자, 이거 절대로 제 차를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제 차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 자기만의 차를 만들어 보셔야 돼요. 자, 롤러 위치, 그 다음에 뒷범퍼. 자, 뚜껑을 열어보면 크게 다른 거 없습니다. 지대. 자, 아랫부분 볼까요? 짜잔. 아랫부분도 크게 다른 거 없죠. 브레이크를 세팅해 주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요거를 사용했습니다. 요 브레이크 자체는 지금 브레이크를 세팅을 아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앞 타이어는 옵셋을 써줬습니다. 영상 초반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하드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는 걸, 자, 요거 보이시죠? 요거를 장착을 했었는데 슈퍼 하드죠. 슈퍼 하드 장착을 했었는데 첫 스타트 속도가 너무 느린 게 아마 보이실 거예요.
요걸로 딱 가리를 해주고 난 다음에 요 옵셋으로 딱 가리를 해주고 난 다음에 속도 자체, 스타트 속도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아무래도 접지력이 더 높아졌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앞에 고무줄을 빼서 지금은 그냥 힘없이 툭툭 떨어지죠. 그죠? 요 차이점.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점프가 너무 어려워요. 이번에 그 큰 트랙을 달리면서 요거 세팅 잡는데, 물론 이제 처음에도 아예 100% 실패를 했다 이런 건 아니지만 실패할 확률이 너무 높아서, 실패하는 확률이 너무 높아서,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더 좋게 만들까, 더 좋게 만들까 계속 고민을 하고 그 시간이 한 3시간 이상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혼자서 이걸 고민을 하시게 되면 뭘 해야 되는지 자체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아, 이건 내가 도대체 뭐가 문제지? 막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이렇게 같이 저도 도움을 물론 드릴 수 있지만 그 트랙에 맞는 상황에 따라서 세팅을 하시려면 주변 경기장을 찾아가셔서 그렇게 도움을 받으시는 게 아무래도 시간적으로 많이 절약이 됩니다. 와스를 업그레이드하면 이런 형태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 애매하게 막 섞여가지고 골치 아프게 생겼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새로운 버전의 와스가 나와요. 와스 주니어도 아니고 와스도 아니고 유니언. 오, 유니언이라는 좋은 단어가 있네요. 와스 유니언입니다. 와스 유니언입니다. 버전이 합체가 된 거죠. 파워 서플라이로 12V 어디 파워 스테이션 만드는 방법 알려드려요. 그거는 궁금해 하실 분도 계시고 안 계신 분도 계시고 할 것 같아서, 만약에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게 지금 안정적으로 12V가 이게 공급이 되고 있는지 이런 거 자체는 제가 확인해 보지는 못했습니다. 확인해 보지는 못했지만 일단은 지금까지는 작동에는 문제가 없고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냥 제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요 버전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알려드릴 수는 있거든요. 댓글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한번 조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